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뽕신 강문경.
한일전에서는 가위바위보도 지지 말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노래로서는 더더욱 질 수 없습니다.
한국 강문경, 일본 신. 한국팀 강문경은 십 년차 현역으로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를 자랑하는 뽕신입니다. 현역 가왕 경연곡 총 조회수가 유튜브 단일 삼천만 회를 돌파했습니다.
에, 삼촌?
일본팀 신은 오 년
えっとまあ、今日も対決をサクッと終わらせて。
내 마음을 울리시나요? 나의 가슴에 등불을 밝혀준 당신은 누구세요? 여자 마음을 어떡하라고 내 마음을 울리시나요? 나의 가슴에 정을 피워준 당신은 당신은 누구세요?
한국팀 강문경의 노래 들었습니다. 하겠습니다.
えー、何しろ、菅さん、これぞ、これぞトロットっていう感じです。あの、なんか自分たちに懐かしい気持ちをなんか思わしてくれる。長々く歌っているそのトロット、その感じがやっぱりこのステージで発揮されましたね。素晴らしかったです。
진해성 강문경 아주 죽어나는구만.